God Butterfly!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laughs>
<laughs>
내가 사악한 왕 기라다! 특촬 특급.
하나, 둘,
둘, 셋, 넷. 사랑해요, 사랑해요, 반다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반다이.
드디어 특촬 특급에 유료 광고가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빨리 들어온 거 아닌가요?
우와, 정말 특촬 특급을 개설하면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반다이에서 광고를 받는 거였는데, 야, 그 꿈이 너무 빨리 실현이 됐습니다.
신상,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이잖아요. 저희 촬영 시점으로는 지금 아직 발매가 안 됐습니다.
예, 반다이 남코 코리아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한번 정말 킹덤포스에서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선 박스부터 디자인이 한글판.
여러분, 이게 스티커가 아닙니다. 진짜 정발판입니다. 네.
진짜 정말 이거 딱 돌려봐봐. 되게 멋있다. 봐봐.
네.
경이로운 10대 합체, 최강의 14대 합체, 궁극의 20단 최종 합체. 이게 뭔가 딱 세워놓으면은 되게 문구가 잘 이어져요.
이야. 너무 이쁘다.
예, 역시 한국 사람은 한글화, 예, 한국어가 최고죠.
일본어판을 이미 소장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나중에 되면 이게 더 구하기 힘들어져요.
저도 돈버스터킹을 제가 이제 돈브라더즈를 나왔었기 때문에 좀 하나를 미개봉으로 갖고 싶어 했는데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게 진짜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타이거 드래곤 킹은 스티커판인데도 구하기 힘들어.
맞아, 구하기 힘들어요.
못 구하겠어.
나 미개봉 중고 매물 한 10.
조만간 귀해질 친구들입니다.
<laughs>
예. 동영상 하단에 구매 링크 이런 거 다 걸려 있을 테니까.
좋아요. 구매 링크에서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예.
반다이몰. 뭐 이런.
네, 그러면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어우, 야, 새 거라서 그런지 너무 반짝반짝해서, 어우, 이제 보려고 합니다. 자, <gasps> 와, 반짝반짝. 야, 코카서스 타이탄은 설명서 안 보고도 다 할 수 있겠다. 너무 간단하고 심플해서.
그게 좋은 장난감인 것 같아.
우와, 겁나 멋있다. 이렇게 맞아?
A few moments later.
저희가 내용물을 꺼내봤습니다. 네, 두 대 로봇은 저희가 미리 좀 변신을 해봤고요. 변형이 아닌 합체를 한번 오늘 도전해보시죠.
싫어요.
설명서 안 보고 합체.
너무 어려워요.
아니, 슈퍼 전대 로봇 합체 쉽습니다.
에, 진짜로?
예.
이걸 보고도 그렇게 말이 나와요?
예, 제가 옆에 서포트 해드릴게요.
알았어요.
오늘 도전.
챌린지 킹덤포스 DX 갓 엠페러 설명서 없이 합체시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빠의 도전 갑니다!
아, 도전! <laughs> 아빠의 도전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아, 시작부터 너무 어려워.
아, 그러면 쉬운 것부터, 얘네들부터 한번 해보세요.
어?
예, 예. 하나씩 하나씩.
다리 88 이렇게.
네네.
자, 좋습니다.
아, 너무 쉽죠? 이건 못할 수가 없지.
이거 접어주면 되죠? 오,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좀 내릴까 이거? 짠!
짠.
발이겠죠?
네, 맞습니다. 발 잘 하셨는데요?
그래?
네, 발 맞아요, 이거. 네, 발 성공.
좋아. <laughs> 자, 바로 넘어가 봅시다. 얘는 팔인 것 같다.
얘도 발입니다. 자, 그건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발가락이 하나예요? 아니 이건
원래 로봇은 발가락이 없습니다. 예.
<laughs> 그건 그렇네.
예.
자, 발 두 개 완성.
벌써 두 개 완성했어요.
이제 예?
이 친구 한번 해보시죠. 네. 박스를 보고 힌트를 얻어서
이거 칼 같아. 이 칼, 얘는 등. <laughs>
세 마리가 벌써 끝났어. 네.
세 마리 끝났고. 얘는?
두 파츠로 분리가 돼요.
오, 머리 나오네요, 머리.
오, 벌써. 예. 벌써 성공. 네.
늠름한 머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방패랑 칼이 지금 합체가 돼야겠죠? 이렇게.
오, 이게 칼이네.
오, 완성! 완성!
오.
예. 척척이네, 척척이. 그럼 이제 얘 하나 남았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요것만 이제,
예. 이 친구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네.
아, 생각보다 형훈이랑 같이 하니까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오, 근데 오, 알아냈어, 알아냈어.
알아냈어, 알아냈어. 팔만 만들어줘요, 팔.
팔, 아.
팔을,
<laughs> 아, 빠진 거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예, 반다이 완구는 부서지지 않게, 예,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쵸. 잘 부서지지 않게 잘 빠지게 돼 있죠.
예.
아, 이 수염 같은 게 자꾸 걸리적거려가지고 이게.
여기가, 네. 아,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있어야 됩니다.
아, 이거?
꼭.
그래요?
봅시다.
아니, 아직 유주 안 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다, 뭐야?
아유.
분질렀어!
반다이 완구는 부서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부서지지 않습니다.
네, 네. 반대쪽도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겠죠? 일단 제가 정리만 지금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잖아.
뭐 다 됐네, 다 됐어.
되게 되게 이 친구 골다공증을 겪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이 친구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네.
<laughs> 옐로우가 먼저겠지?
다리부터.
그지?
오, 뭔가 결합이 되는 소리가.
오.
좋습니다. 경쾌합니다. 맞아요, 순서?
네, 맞습니다. 정답. 네.
오, 가슴이 원래 좀 이렇게 뭐가 없나요?
이렇게 거미가 두 마리 또 들어있어요.
스파이더.
네.
스파이더 색깔이 다르네? 그럼
빨간 다리가 가슴으로 가요. 이 작은 로봇들 합체할 때 요령이 있어요. 헷갈릴 것 같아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 하늘을 보게 합체시키면 돼요.
하늘을 보게.
네, 방향을 가슴에.
가슴. 오, 그대여 하늘을 보아라. 오, 좋네요. 얘도 여기 하늘.
네, 네.
이건 어디 붙이는 거야?
팔에 붙이는 겁니다.
자, 팔 끼고 딱. 근데 발목이 살짝살짝 돌아가서 이게 바닥이랑 딱 접지력이 있게 설 수 있어요. 오, 그래서 굉장히 균형 있게 설 수 있습니다. 근데 머리 안 붙여서 머리. 슈갓 엠페러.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슛가!
<laughs>
아, 근데 아직 다 안 했어.
날개, 날개.
두구둥 두구둥.
네.
Get dragonfly!
칼도, 칼도, 칼도.
두구둥. Get butterfly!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laughs> 네.
<laughs> 됐다. Get butterfly!
갓 엠페러
Shoot! 갓 엠페러! 고개를 들어 바라본 하늘 저편 날아올라.
바라본 하늘 저편 너머로 올라.
<laughs> 재밌다. 짜잔. 너무 허리가 꺾였는데요? 남자의 힘을 보여주는 느낌이에요.
네, 아유.
아무튼 포징이 너무 좋게 잘 나와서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무장들 빠바밤. 또 이번에도 이름들이 다 바뀌었죠. God Vader,
이 친구도 다 기믹이 있어요.
God Hopper. 얘는 사소리.
갓 스콜피오.
<laughs> God Scorpion.
이런 애들이 그냥 단순히 그냥 무장이 아니에요. 이 친구들이 다 기믹이 하나씩 있어요.
오.
예를 들어서 이 메뚜기는 뛸 수 있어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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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리고 네, 앞에 뿔을 움직이면 예, 이렇게 이렇게.
재밌다. 뿔이 움직이네요. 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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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구구.
저 앞에 이거 뭐예요?
아!
어!
고개를 들어 바라본 하늘, 하늘로 봐야 되죠?
바라본 하늘 저편 하늘로 날아올라.
네. 네. 네, 하늘을 봐야 되는. 네.
예.
그래서 이것도 이 기믹이 있고, 이 친구도
오, 오, 찌르는 거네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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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이고, 아이고, 독이다, 독.
네. 요 밑에 스위치가 있어서 네, 제끼면 이렇게 꼬리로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네.
다 웨폰으로 변신해서 합체할 수 있나요?
이 풍뎅이 친구는 합체한 거를 다들 많이 보셨을 것 같으니까 이 친구를 한번 보여줘 볼까요?
좋아요.
엄청 간단합니다.
Get over.
다리를 두 개를 분리시키시고
오! 그리고 이제 후라이팬으로 가나요?
네, 거꾸로 돌려서 네, 짠!
<laughs>
고개를 들어 바라본 하늘.
오, 바라본 하늘 저편.
네,
와우. 반짝반짝.
네,
야, 그거 하나만 꼈는데도 다른 로봇.
벌써 레전드의 느낌이 나죠? 네.
아.
그리고 여기 무릎에 이제 보호대처럼 짜잔.
오, 무릎에 뽕이 생겼네요.
네.
오,
네.
자, 그리고 이제 스콜피온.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또?
제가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뭐.
네, 거의 다 하셨어요. 거의 다 하셨는데,
아, 진짜? 뭘 거의 다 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구만.
네, 이렇게입니다.
에잉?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 남자를 알고 있나.
와,
오!
얘까지 들어가면은 네,
다리가.
레전드 갓 엠페러가 됩니다.
네.
던데.
설명서 안 보고 하기에는 이 친구가 제일 어려워요.
<laughs> 뭐 하는 친구죠?
다리가 이 친구가 대포가 됩니다.
재밌다.
어,
이거.
얘도 버리지 않습니다. 등에 무장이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아.
몸통이 엄청 두꺼워졌어요.
우와, 이 바디감이
네.
<laughs> 아, 바디감이 이런 바디감이군요.
묵직하네요. <laughs> 와, 이게 진짜 바디감이죠.
레전드 갓 엠페러.
레전드 갓 엠페러.
성공했다. 내가 성공했어.
성공했다. 성공했다. 그리고
이야, 우리의
<coughs>
요게 또 있어야 돼.
계속돼.
지금 한번 껴보세요.
자, 그리고
지금 뭘 끼우시려는 거죠?
이번에 던던 돔브라고잉 돈버스터킹의 헤드 파츠입니다.
던던 던 브라더스 던던 던 브라고잉. 갓 엠페러를 구입하시는 분들 초회 한정 특전으로 돈 오니타이징 헤드 교체 파츠를 드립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바로 꽂아보세요.
우와!
이뻐 이뻐. 네.
그냥 얼굴로만 가지고 있다가는 몰랐는데 이게 직접 끼니까는 확실히 다르네요. 그럼 이것의 이름은 뭘까요? 돈 레전드 갓 엠페러!
엠페러.
와우, 복잡하다. 아무튼 짠! 이번에 정발판 예, 킹덤 칼리버입니다.
네, 사실 내용물은 똑같죠?
내용은 똑같아서 뭐 사운드도 로컬 안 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네.
OHGER CALIBER, 킹덤 칼리버.
한번 변신 사운드를 한번은 성대모사를 해보시는 걸로.
좋아.
스태그비트 레드.
스태그 비트 레드 쿠갓. 이거 여잔데? 쿠갓 오지아.
아, 별로 안 비슷했어. <laughs>
왜 시켰어?
합체도 한번, 합체 사운드 한번 해주세요.
합체 사운드가 있어요?
네, 있어요.
어떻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응. 합체할 때 나오는 사운드도 있네요.
네.
몰랐네.
기믹이 굉장히 많습니다.
필살기도 보여드리자면 필살기가 꼭 누르고 세 번 이런 식으로 파워업해서 오지아 피니시!
이게 또 멤버들이 소리가 다 달라요. 아까 전에는 빔, 빔, 빔 이거였잖아요.
오,
네, 멤버별로 기술이 전부 다 사운드가 내장돼 있어요.
그니까.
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그럼 나는 한 가지 또 마음에 드는 게 마지막으로 얘기하자면 변신할 때 LED가 점층적으로 올라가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틀면은 처음에는 여기서만 조금 조금 빛나다가 조금씩 올리면은 점점 올라가요.
네. 위로, 위로.
<laughs> 점점 올라가.
밑으로, 밑으로.
근데 여기만 이제 차고 이런 식으로 점층적으로 LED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비춰지죠? 이런 게 디테일한 거거든. 내가 생각하는 만큼 일하다!
네, 협찬해주신 완구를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요.
갓 엠페러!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해서 나는 시작도 안 하려고 했는데 되게 쉽고 재미있고 좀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포징이 잘 된다는 게 난 마음에 많이 들었어요. 보통 이 정도로 복잡하면은 잘 안 되고 하는데 이게 너무 좋아서 바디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해봅시다 이제.
이제 이 친구도 제가 변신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또 3단 변형이에요.
오.
이제 우주선 탱크 형태로 변신이 가능하고 성으로도 변신됩니다. 이 킹덤포스 성, 슈가덤, 네, 슈가덤 성으로 변신을 합니다.
성우요? <laughs> 슈가덤으로 변신합니까? 그래서 라이언, 네, 아무튼 오.
짠! 슈가덤 성이 이렇게 완성입니다.
<laughs>
반대쪽에서는 좀 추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럴싸합니다.
오, 성이군요.
예. 전차로 변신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조인트를 빼주시고 굉장히 쉽습니다.
<laughs>
완성!
어.
윙. 그래서 친구들 목욕탕에서 이렇게 갖고 노셔도 되고, 네.
<laughs>
스티커가 없으니까, 아니 우리 때는 목욕탕에 갖고 들어가면 스티커 다 벗겨졌잖아.
그치?
근데 이게 요즘은 도색이 다 돼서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로봇 형태. 아까 처음에 이제 로봇 형태고.
예, 로봇이었죠.
자, 그러면 이제
뒤에 추가되는 로봇은 이렇게 막 다 사지가 분리돼서 파츠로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쵸. 다 분리돼서 팔다리로 가는구나.
네, 이게 저 한 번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
예.
제가 한번 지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이 다리를 빼서 꽂는 거야.
이게 끼어진다.
아!
오, 와.
어!
오, 강력한 다리가 됐어. 자, 그 다음 이제 요 위에다가
네. 리뷰어들이 많이 하긴 했는데,
너무 뒤로 갔잖아.
이건 이렇게 되나 봐.
다 슬라이드 방식이네.
와, 엄청난.
튼튼하네. 오. <laughs> 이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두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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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터.
니마 그,
자, 어떻게 들어?
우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이야. 이야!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특촬특급에서 킹덤포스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반다이 남코 코리아도 함께 해주시고, 자, 올해도 다같이 파워레인저 킹덤포스!
킹덤 포스!
후!
찾고 있어서 나의 마음을 두근두근 설레게 해.